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포스코홀딩스가요, 지금 굉장한 이 장대 양봉을 다시 한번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정규장에서 지금 34만 2천 원 이 신고가를 지금 돌파를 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자, 동시에 지금 윗꼬리와 아랫꼬리를 각각 형성을 했어요. 그래서 어제 어땠나요? 지금 포스코홀딩스 공매도 이 비중이 급증을 하면서 오늘 반등을 시도하려다가 이 기술적 저항 부근에서 일부 공매도 물량 청산됨과 동시에 단기 이 차익 실현 매물까지 뭐 했어요? 출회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포스코홀딩스 이 고점 부근 뭔가요? 우리가 과거 매물대 그리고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자, 갈색이에요. 볼린저 밴드 상단 겹치는 자리입니다. 자, 고로 지금 기술적 저항이 굉장히 강한 구간이다라고 우리 주주분들 인식해 주시면 되는데, 자, 더불어서 오늘 포스코홀딩스 시초가 자체가 어땠나요, 주주분들? 갭상승 형태로 시작하면서 그리고 나서 장 초반에 어땠어요? 매도 압력이 거의 없이 출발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기관과 일부 외인들 이 매수세까지 유입이 되면서 자, 하단이 완벽하게 방어가 되었고요. 그리고 지금 5일선 자, 어떤 역할하고 있어요? 단기 지지선 이 포지션 역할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이 지난 일주일간 기록했던 이 공매도를 좀 분석을 하고 나니까요. 어제 굉장히 많은 이 공매도가 유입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포스코홀딩스 이 공매도 추이 자, 공유 드리면서 지금부터 우리가 이 공매도 세력들에게 어떠한 대응 전략을 구상해야 될지, 자, 그리고 리스크는 무엇인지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자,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수익 극대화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자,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공매도 좀 추이를 공유 드리면, 자, 지난 일주일간 어때요? 자, 16일부터 어제까지 자, 지금 거래대금 비교해 보시면 월등히 많은 이 거래대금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60억 원에 달하는데 지금 거래량은 어때요? 거래량은 이 전일보다 줄었지만 지금 공매도 비중은 자, 2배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공매도 평균가 어때요? 32만 5,441원. 자, 향후에 지금 이 금액 어떤 걸 내포하고 있나요? 향후에 이 숏커버링이 발생되려는 이 시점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선이 자, 32만 5,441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공매도 추이가 자, 포스코홀딩스 주가에 어떠한 영향을 자, 어제부터 오늘까지 미쳤나요? 자, 우리가 이 월요일장에 자, 어땠죠? 6% 가까운 이 급등을 보여준 후에 자, 화요일장에서 2% 가깝게 주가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자, 전형적인 이 이익 실현 매도 물량이 나옴과 동시에 이 공매도 세력들 유입으로 인해서 단기적인 어떤 심리가 위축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공매도 물량이 굉장히 집중이 됐다 보니까 이 시장 참여자들 지금까지 어땠어요? 심리적으로 이 불안을 증폭시키면서 이후에 자, 저가 매수세 유입까지도 차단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종가를 자, 어제 약세로 마감을 한 건데, 자, 포스코홀딩스가 급등한 직후에 이 공매도 세력들 자, 집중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지금 이 기술적 하락이 지금 발생이 되었지만, 자, 그러나 지금 어때요? 공매도 평균가 얼마라고 말씀드렸나요? 자, 32만 5,441원. 자, 이 구간 앞으로 핵심 저항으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포스코홀딩스 이 기술적 반등과 그리고 숏커버링 유발할 가능성, 그리고 이 수급 악화에 따른 자, 추가 조정 리스크를 모두 고려한 우리는 조건부 매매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건데요. 자, 이 공매도 늘어났다라고 해서 우리 주주분들 절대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장대 양봉 그려줌과 동시에 분명히 숏커버링 발생할 가능성 정말 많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차트를 보면서 좀 내용을 공유 드리면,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이 포스코홀딩스 이 차트를 봤을 때 두 가지 정도의 이 시나리오를 구상해 볼 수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장부터 자, 이 기술적 지지선에서 반등을 시도함과 동시에 이 숏커버링 유도 신호가 나온다라고 하면, 자, 공매도 평균가 지금 얼마예요? 32만 5,441원. 자, 이 구간이 될 수가 있어요. 자, 32만 5,441원이 이 주가 상단으로 작용하면서, 자, 지금 우리가 만약에 오늘장 이후로 자, 이 구간을 만약 돌파하게 되면 이 숏 세력들 자, 커버링 반응 일으킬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런데 반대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것과는 반대로 이 공매도 세력들이 자, 오늘부터 내일까지 지속적으로 유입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하락으로 추세가 전환될 수 있는 리스크가 있습니다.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 공매도 세력들이 자, 우리가 내일장까지 물량을 유지하거나 물량이 더 증가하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이 기관들의 차익 실현 매물과 그리고 이 외인들의 숏 포지션이 결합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면 지금 포스코홀딩스 지지선 얼마 구간이에요? 자, 31만 원 구간입니다. 31만 원 구간. 자, 그래서 지금 이 지지선, 포스코홀딩스 지지선 31만 원 붕괴되면 우리가 29만 5천 원대 이 하단 갭까지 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포스코홀딩스가 이 기술적 돌파를 완벽하게 지금 시도를 함과 동시에 자, 일부 차익 실현 매물까지 이 충돌한 지금 전형적인 이 장대 양봉 윗꼬리를 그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 상승 추세 완벽하게 유효해 있기 때문에 자, 우리가 앞으로 이 지금처럼 이 양봉을 그려주면서 거래량까지 받쳐준다, 동반이 된다라고 하면요. 자, 우리가 34만 5천 원 돌파하게 됐을 때 어때요? 단기 트레이딩 충분히 유효합니다. 자, 거래량 받쳐줘야 되고요. 지금처럼 양봉, 장대 양봉 유지해 줬다라고 했을 때 34만 원 돌파하고 난 후에 단기 트레이딩 충분히 유효합니다. 지금 포스코홀딩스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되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결국 지금 포스코홀딩스 구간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주주분들 뭔가요? 자, 앞으로 이 대응이고요. 그리고 이 남아있는 이 리스크 요인, 자, 그리고 재료 파악, 그리고 일정 파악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자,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기회와 그리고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항상 저 김 대표 뭐하고 있나요? 자, 주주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 자, 아직 입장해 계시지 않은 분들, 자, 어떻게 입장하나요? 상단에 제 번호 띄워놨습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번호예요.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포스코라고 문자 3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저에게 문자 3자 전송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정말 중요한 구간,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자, 재료, 일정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포스코홀딩스 자, 타점 타이밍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매도 얼마, 가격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 자, 이 타점 타이밍 왜 중요하며 제가 왜 공유를 드리나요? 자, 결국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거예요. 자, 내가 어느 구간에서 어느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자, 가장 어려워하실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면서 대응 전략, 앞으로의 리스크 요인, 자, 재료, 일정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포스코라고 문자 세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문자 저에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기회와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항상 저 김 대표 뭐 하고 있다고요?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 조속하게 입장하셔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자, 대응 전략, 그리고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타점 타이밍까지 공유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핸드폰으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 더보기 글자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나와요. 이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죠. 010-2485번에 5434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문의 내용만, 자, 포스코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이죠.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말씀드렸죠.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말씀드렸던 우측에 더보기 글자. 자, 이 글자 누르시면, 자, 보이시죠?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 자, 이 파란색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문의 내용만, 자, 포스코라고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이 링크 제가 왜 안내 드리나요? 평소에 이 영상을 보시면서 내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고 앞으로 대응을 철저히 해야겠다 라고 했을 때 이 문자 한 통을 보내시지 않으면 이 개인 투자자분들 정보력 부분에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자, 수익 극대화 물심양면 도움 드리고자 링크 만들어냈으니까요. 링크 꼭 활용하시고요. 자, 평소에 핸드폰으로 영상을 많이 시청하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간혹 가다가 이 컴퓨터나 뭐 TV로 제 영상 시청하고 계실 텐데, 그러면 자, 핸드폰 지금 챙기셔서 영상 하단 링크 활용하시거나, 자, 상단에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저에게 포스코라고 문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남겨놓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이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